오늘 어떤 이야기 들려주시려고 출연하시게 된 거예요?
아, 제가 일하다가 사고가 났었는데 그 사고가 사실 제가 혼자 운전하다가 음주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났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한테 경각심을 좀 알려드리고자 해서 나오게 됐습니다. 그게 이제 첫 번째 수술했는 건데 잘못돼가지고 요번 최근에 수술한 건데 흉터가 여기까지 있습니다. 한 오십 바늘 정도 꼬맸었고, 근데 지금 철심이 처음에 요만한 거 박았는데 지금은 여기 팔 한 마디가 다 철심 크다란 걸로 박혀 있어요.
안에 철심도 있는 거예요? 이 상처를 보면은 두 번 다시 안 해야겠다 이런 게 좀 되뇌어지겠네요.
내 볼 때마다 항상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얼마 안 있다가 뼈랑 뼈 사이가 썩어가지고 골반뼈를 떼서 썩은 뼈를 잘라내고 이식을 해야 되는 수술을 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상태예요.
어떻게 보면 지금 모든 걸 잃으셨는데 느낌이 어떠세요?
음주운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참담합니다.
후회하세요?
정말 후회하고 있습니다. 야, 왜 그랬지? 시간을 돌릴 수 없을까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출근하시는 길인가요?
지금 그냥 좀 답답해서 산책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평일인데 출근 안 하세요?
아, 원래는 배달대행 일하고 있었는데 지금 좀 사정이 있어서 쉬고 있습니다.
사정이란 건 어떤 거예요?
작년에 일하다가 사고가 있어서 몸을 좀 다쳤었는데 치료하다가 좀 안 좋아져가지고 또 다시 치료한다고 좀 쉬고 있어요.
그럼 지금 쉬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최근까지 일하다가 쉰 지는 한 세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최근까지 일을 했다는 거는 악화된 지가 얼마 안 됐다는 말씀이세요?
유월 달에 다시 입원을 해서 수술을 했었어요.
채널이 세상의 다양한 이야기인데 오늘 어떤 이야기 들려주시려고 출연하시게 된 거예요?
아, 제가 일하다가 사고가 났었는데 그 사고가 사실 제가 혼자 운전하다가 음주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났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한테 경각심을 좀 알려드리고자 해서 나오게 됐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음주운전 하신 거예요?
네, 음주운전 했습니다.
차량 음주운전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토바이 음주운전.
사람도 치시고.
아, 다행히, 다행히 사람은 안 치고 혼자 가다가 사고 났습니다. 가드레일을 맞고 날아갔어요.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음주운전 했고 사고가 났고 사람은 안 친 거네요.
맞습니다. 부끄럽지만 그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음주운전 하고 나서 그 뒤에는 어떻게 되신 거예요?
술을 먹고 운전을 하다가 혼자서 돌았는 것 같아요. 돌아가지고 가드레일에 받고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눈을 뜨니 병원이었고 지나가던 사람이 신고를 해가지고 일일구하고 경찰하고 와가지고 저를 데려갔던 것 같아요.
지나가는 사람이 신고했다는 거는 기절하셨다는 말씀이세요?
그 자리에서 날아가서 기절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고 날 때부터 해서 기억이 아예 없어요.
머리 다치신 건가요?
머리 그때 당시에 이제 두개골이 깨지고 팔에 여기 상완골이라고 해서 여기가 깨지고 발가락도 부러졌습니다. 오른쪽에.
지금은 다 치료를 하신 거예요?
그때 치료를 바로 병원에 가서 수술을 해서 치료를 받아서 두개골이랑 발가락은 다 나았는데 팔이 이제 일 년 뒤에 철심을 뺄 때가 됐는데 통증이 심해서 병원을 갔는데 병원에서 골수염이 발생해가지고 재수술을 해야 된다고 해서 입원해가지고 재수술 세 번 받고 지금 퇴원하고 일을 쉬고 있는 상태입니다.
참담하네요.
네, 정말 참담합니다.
하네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또 우울하네요.
자기가 선택한 길이잖아요.
그렇죠. 누구 핑계도 댈 수 없는 내가 잘못한 거라 가지고 충분히 반성하고 있습니다.
이제 음주를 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 친구들끼리 술 먹다가 그렇게 되신 거예요?
아, 그때 이제 친구가 어, 얼마 전에 결혼을 해가지고 초대를 받아서 이제 가볍게 밥만 먹는 걸로 해서 갔는데 친구네 부부 임신 소식을 듣고 기분이 좋아서 이제 이야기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술을 한 잔 곁들이게 됐습니다.
아무도 말린 사람이 없었어요?
그때 친구 한 명이 말렸는데 제가 또 술이 취해가지고 고집을 부리고 그냥 출발을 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그러고 나서 갔는데 일 킬로미터 정도 달리다가 제가 졸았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때 경찰 조사 받을 때 오토바이가 잘 가고 있다가 갑자기 가드레일을 들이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날아갔습니다.
그 뒤로는 기억이 없고.
네, 기억이 없고 눈은 뜨니까 병원에 의사랑 경찰관이랑 이렇게 있었습니다.
이제 음주 측정 같은 경우는 후후 부는 게 있잖아요. 그걸로 하신 건가요?
그때 음주 측정을 경찰이 옆에 병원에서 불라고 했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사고가 바로 나은 지 얼마 안 되고 몸도 많이 다쳐가지고 제가 숨도 쉬기 좀 힘들어 했어서 그게 불었는데 잘 안 나와가지고 경찰이 동의를 구하고 피를 뽑았던 걸로 기억해요.
아, 체열.
네, 채혈해가지고 측정을 했습니다. 나중에 경찰에서 전화, 전화 와가지고 영 점 일팔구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영 점 일팔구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수치인 거예요?
일반 사람 만취 수준이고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 벌금은 오백 이상 천 이하, 그리고 면허 취소 일 년 수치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사고가 있어가지고 면허 취소 이 년 당했습니다.
길 가다가 걸리면 일 년인데 사고를 내서 이 년.
네, 맞아요.
이제 오토바이 못 타시겠네요.
사고 이후로 오토바이 못 타고 있고 이번 최근에 입원하기 전에는 택배, 상하차 이런 거 하고 간단한 일용직 지인들한테서도 일하고 뭐 그렇게 일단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인생이 다 무너져 내렸네요.
거의 그 정도 수준으로 바닥으로 떨어졌죠.
사람들이 주작이라고 할 것 같은데 뭐 사고 흔적이나 아니면 벌금 납부 내역 이런 게 있어요?
아, 네, 저장해 놓은 거 있습니다. 보여드릴까요?
검찰청에 납부한 구백만 원이 벌금인 거예요?
네, 저는 구백만 원 나왔어요. 이제 음주 수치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까지는 오백에서 천 이하인데 거의 영 점 이에 가까워가지고 구백만 원 정도 나왔어요.
조금만 더 높았으면 천만 원 냈겠네요.
네, 그렇죠. 아마 그랬을 것 같은데요.
음주운전 같은 경우는 벌금만 이렇게 내고 나면 끝인 거예요?
보통 음주 운전만 하면은 벌금만 내고 이제 면허 취소 당하고 끝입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사고가 있었기 때문에 사고 났을 때 가드레일 부러진 거, 사람이 병원을 가면은 치료비를 이렇게 내고 나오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치료비 의료보험공단에서 나오는 돈 그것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교통사고는 다시 환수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것까지 환수를 해서 돈이 나왔죠.
얼마 정도 나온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육백만 원 정도 나왔어요.
치료비 플러스 알파인 거예요?
치료비 플러스 육백만 원, 환수금 육백만 원.
총 음주운전을 함으로 인해서 손해보신 금액이 얼마 정도 되는 거예요?
총 합하면은 돈적인 부분에서 했던 거는 그때 당시에 타던 오토바이 칠백만 원, 벌금 구백만 원, 병원비 한 육백만 원, 그리고 의료보험공단에서 다시 환수 요청이 온 게 육백만 원. 사고가 나서 몸이 다쳤으니까 쉬는 동안에 생활비까지 육백만 원 돈 정도가 그냥 나간 것 같아요.
한 삼, 사천만 원 손해를 보신 거네요.
네, 그렇, 그렇습니다.
모아둔 돈이 좀 있으셨어요?
그때는 제가 일을 계속 꾸준히 하고 있었기 때문에 모아둔 돈은 있었어요. 어느 정도는. 그 돈을 다 채울 수 있을 만큼은 아닌데 그 주변에 지인분들한테 도움도 좀 받고 해가지고 일단은 급한 거는 메꿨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그러면 돈 나갈 게 없겠네요.
아, 건강보험 환수금 같은 경우에는 일시불이 아니라 분할로도 납부가 가능해서 그거는 제가 지금 분할로 계속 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도움받았던 거, 지인들한테 도움받았던 것도 이제 조금씩 갚아가고 있고 그렇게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팔이 다시 재발을 해가지고 병원에 오래 입원해 있고 일도 또 오래 쉬어가지고 좀 골치 아프게 됐죠.
음주운전이 안 걸릴 거라고 생각하셨던 거예요?
보통 음주운전을 하는 사람들은 자기는 안 걸린다고 생각하고 하지 않을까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안 걸릴 거라는 생각에 그냥 운전대 잡으신 거고,
술이 너무 취했고 또 오토바이는 대리도 없다 보니까 사실 음주운전을 그때가 처음 한 게 아니라 어렸을 때 몇 번 했었는데 안 걸렸으니까 그때도 안 걸릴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오토바이가 대리가 없으면은 그냥 대놓고 택시 타고 가도 되잖아요.
그렇죠. 일반적으로는 그게 정상인데 저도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보면 지금 모든 걸 잃으셨는데 느낌이 어떠세요?
음주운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참담합니다.
후회하세요?
정말 후회하고 있습니다. 야, 왜 그랬지? 시간을 돌릴 수 없을까요? 아...
생각보다 너무 덤덤하신데.
사고가 나고 나서는 이제 일 년이 지났고, 근데 또 덤덤한 건 아니고 이제 약간 좀 포기한 것 같아요. 바꿀 수 없는 현실이라서 열심히 살아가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복귀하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제가 처음에는 이제 몸이 괜찮아지고 일을 다시 시작하고 나서는 이 년을 잡았는데 또 몸이 또 안 좋아져가지고 한 일 년 정도 늘어났다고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계속 안 좋은 일만 생기다 보니까 힘이 별로 안 나네요.
근데 본인이 자초하신 거잖아요.
근데 뭐 누구를 탓하진 않습니다. 다 제가 잘못한 거라서 그냥 안고 계속 살아가야 될 것 같아요.
뭐 어떻게 힘들 때 뭐 극복하거나 그런 게 있어요?
아니요, 따로 없습니다. 또 있더라도 약간 지금은 제 스스로 반성을 계속 하면서 그냥 있고 싶어요. 할 일은 다 하면서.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저는 서른세 살입니다.
그러면은 이것저것 변제하고 나면은 삼십 대 초반 다 가고 삼십 대 중반이 오겠네요.
그래도 늦었다고는 생각 안 합니다. 어떻게든 하면은 길은 있을 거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살려고 하고 있어요.
주변 지인들은 알아요? 이 상황을?
모든 사람들이 다 아는 건 아닌데 가깝게 지냈던 사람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좀 창피할 것 같은데.
창피하고 공황장애까지 와가지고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연락도 잘 안 하고 그랬었는데 다행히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아서 응원해주고 기다려주고 하더라고요.
응원해주고 기다려줬다고요?
욕을 더 많이 했습니다.
욕먹을 짓 했으니까.
아, 최근 일 년 동안 평생 먹을 욕 다 먹은 것 같아요. 뭐 욕 먹어야 될 일이니까 욕한다고 원망하고 그런 건 없습니다. 제가 자초한 일이라.
그럼 같이 그 술자리에 있었던 친구들은 원망이 좀 안 돼요?
솔직히 원망이 아예 안 되지 않았는데 지금은 별 생각 없습니다. 나를 그때 때려 패서라도 말려주지 이런 생각은 했었는데 결국엔 남 탓으로 돌리는 거라 가지고 그냥 제가 잘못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바람 같은 게 있다면?
앞으로의 바람, 그냥 음주운전은 정말 중대한 범죄니까 다른 사람들이 다 모든 사람들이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좀 더 빨리 빚을 갚고 다시 재기해서 제대로 살고 싶습니다.
지금까지는 잘못 산 거예요?
지금까지 잘못한 게 아니라 이제 술을 먹은 그 날부터 그 날 잘못 살았죠. 근데 그 한 번 잘못 산 게 결과가 엄청 크게 다가옵니다.
요새 웹툰 보면은 회귀 웹툰이 유행이잖아요. 과거로 돌아가는 거.
아, 네.
회귀하고 싶으세요?
웹툰 주인공 감정이입해가지고 맨날 보고 있습니다. 회귀 관련된 웹툰 거의 다 보는 것 같아요.
자고 일어나면은 옛날로 돌아가 있기를.
네, 지금 이 모든 그걸 다 가지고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꿈도 그런 꿈 자주 꾸고.
혹시 주변 지인 중에 지금 출연자분하고 똑같은 분이 계세요? 음주운전 걸리신 분?
몇 년 전에 그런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음주운전을 해서 자동차를 몰고 가다가 뒤집힌 친구도 있고, 고속도로에서 덤프트럭 밑으로 들어가 버린 애도 있고, 차는 완전 그냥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찌그러졌는데 사람은 또 안 다쳤더라고요. 신기하게도.
그럼 그분들도 다 걸린 거예요?
네, 걸려가지고 벌금 내고 차 폐차하고 그랬었죠.
그게 출연자분보다 앞에예요, 뒤에요?
저보다 한 몇 년, 한 이 년, 삼 년, 삼 년은 더 앞에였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걸 보고도 운전을 하셨다?
그런 걸 보고도 그래도 나는 안 걸리겠지, 나는 사고 안 나겠지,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또 할 거예요?
앞으로 제 인생에 음주운전은 절대 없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그냥 이렇게 음주운전을 하다가 경찰한테 걸려가지고 면허 취소당하고 벌금 내고 이러면은 음주운전 재발 확률이 좀 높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사고 나가지고 좀 크게 다쳐가지고 몸을 크게 다치고 그것 때문에 고생을 몇 년 동안 하게 생겼으니까 음주운전을 또 하겠다 이런 생각은 아마 안 들 것 같아요. 지금도 없고.
일반 사람들이 음주운전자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어떤 것 같아요?
예비살인마? 보통은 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저도 어렸을 때는 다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지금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행히 저는 사람을 안 죽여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아직까지도 주변 사람들한테 욕을 먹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다행히도 살인을 안, 지저, 안 저질렀다는 그것만 가지고 제가 가지고 가야 될 짐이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듣더라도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지금은 그 누구보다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많이 다치셨다고 하셨는데 생각보다 너무 멀쩡하신데요?
아니요, 지금 사실 별로 안 멀쩡합니다. 한번 사고가 나서 팔이 부러졌는데 수술을 했는데 그 수술이 잘못된 건지 제가 관리를 잘못한 건지 또 재수술을 세 번이나 해서 퇴원한 지도 얼마 안 됐으니까 뭐 열심히 재활을 하고 있어서 그렇게 보일 수도 있는데 지금 상처도 꽤 크고 지금 그렇게 몸 상태가 완전히 좋지가 않아요. 뭐 발가락이나 머리는 다행히 다 나았는데 팔이 좀 문제가 크네요.
아까 두개골 깨졌다고 하셨는데
처음에 사고 나서 두개골 깨졌는데 아, 지금은 두개골이랑 발가락은 다 완치가 된 상태예요.
두개골은 저절로 붙어요?
처음에 뇌출혈까지 의심했었는데 다행히 뇌출혈 아니니까 수술도 없이 놔두니까 저절로 치료가 되던데요. 따로 치료받은 건 없습니다.
팔 같은 경우는 흉터가 있어요?
흉터 엄청 크게 지금 남아있습니다. 보여드릴까요? 이게 이제 첫 번째 수술했는 건데 잘못돼가지고 요번 최근에 수술한 건데 흉터가 여기까지 있습니다.
한 오십 바늘 정도 꼬맸었고.
안에 철심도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철심이 처음에 요만한 거 박았는데 지금은 여기 팔 한 마디가 다 철심 크다란 걸로 박혀 있어요.
이 상처를 보면은 두 번 다시 안 해야겠다 이런 게 좀 되뇌어지겠네요.
내 볼 때마다 항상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얼마 안 있다가 뼈랑 뼈 사이가 썩어가지고 골반뼈를 떼서 썩은 뼈를 잘라내고 이식을 해야 되는 수술을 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상태예요.
그럼 골반뼈 뜯어내면 골반은 어떻게 해요?
그래서 그건 잘 모르겠는데 짝재기가 되려나?
그 사고 나기 전이랑 사고 난 후랑 일상생활 바뀐 게 좀 있어요?
팔에 힘이 안 들어가니까 택배, 상하차 이런 일도 좀 많이 힘들고, 오른손잡이인데 오른손으로 밥도 못 먹었습니다. 고생을 좀 많이 했죠. 원래는 배달대행 하면서 돈도 많이 벌고 한 달에 한 육백만 원 이렇게 벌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할 수 있는 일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삼백만 원 벌기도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이제 엔딩을 쳐야 되는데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한테 하시고 싶으신 말 있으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미 해놓고 어차피 욕먹을 거 알지만 진짜 음주운전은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 인생도 망치고 주변도 많이 힘들게 하니까 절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는 음주운전 하지 않겠습니다.
진심이에요?
네, 상당히 진심입니다. 정말 진심입니다.
다시 음주운전 하면
그냥 죽어버리겠습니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음주운전 사회의 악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반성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다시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몸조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